봅시다. 우리가 이제 이거부터 볼 건데, 이거 본 이유는 뭐냐면, 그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두 근이 모두 이거 사이에 있다라고 문제를 풀 거 아니야.
네.
음. 근데 당연히 얘를 따질 때 이 판별식, 축, 함수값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해결할 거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이제 첫 번째. 이렇게 해결을 너희가 했을 거 아니야? 이건 내가 설명 안 할게요. 오케이? 어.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어떻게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냐면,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어. 얘가 어, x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굳이 이렇게 쓸 필요는 없는데 얘로 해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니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라는 식으로도 해결할 수 있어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이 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을 생각해 주세요 라는 얘기는, 너는 수업을 시작하자마자 멍 때리냐? 이렇게 변형했을 때 y는 k랑의 교점이랑 y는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랑의 교점을 생각해도 충분합니다 라는 거거든.
두 번째 게 더 쉬울 것 같다는
음, 이게 더 이제 쉬울 것 같으니까 얘로 해결할게요. 근데 사실 이걸로 푸는 게 더 쉬울 때도 있어. 문제에 따라 좀 달라. 접할 때가 어떻게 될까라는 것을 너희들이 항상 고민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한번 봐봅시다.
이분의
x의 제곱이라는 이 함수랑 얘가 마이너스 이 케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그렇지, 이분의 일, 영을 지나쳐요.
이분의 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케이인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얘가 뭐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여기까지를 잡자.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사이네. 얘부터 한 삼, 이, 한 이 정도까지 간다라고 하자. 삼까지. 무엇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끔 해주세요. 서로 다른 두 점인가? 그냥 서로 다른 두 실근 두 근이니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끔 해주세요 라는 거게 돼 있지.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얘를, 이게 그래프를 그려봐.
그래프가
그러면은 기울기가 얘보다는 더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돼. 그래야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는 거잖아. 그리고 기울기가 언제까지? 영이 될 때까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의 기울기는 구하는 게 굉장히 쉬워요. 이분의 삼 증가할 때 일 감소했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케이라는 값인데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는 더 크고 영보다는 더 작게끔 하는 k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는 게 첫 번째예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는 얘가 어떻게 두 점에서 만날 때가 있겠어요? 이쪽에서.
접하는 데보다 더 가파르.
그렇지. 이때가 있겠지. 당연히 이렇게 이제 접할 때가 있을 건데 접할 때보다는 더 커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좀 극단적으로 그릴까? 그래프, 그래프죠?
얘가 어디까지 따져줄 거냐면 이 정도까지 따져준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쪽에서 이제 기울기 양수일 때 따져줄 건데 접할 때보다는 더 크고 이 지나칠 때보다는 더 작아야 됩니다라는 거거든. 근데 실제로 접할 때의 값이랑 이 지나칠 때의 값의 비교는 해줄 필요성은 있어. 오케이? 그러면 접할 때의 x의 값을 우리가 항상 구해줄 수 있는데 접할 때는 언제예요? 판별식 d가 영이 될 때예요. 오케이? 아니면 두 개를 연립했을 때 완전 제곱식이 될 때예요. 오케이? 그러면 완전 제곱식이 마이너스 일이면 되는 건가? 마이너스 일이면 뭐 영일 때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이면 x는 일에서 접하겠습니다 라는 거잖아. 실제로 얘가 접하는 순간 이 점이 이 x가 일일 때예요. 이때의 x가 일일 때예요. 그럼 삼인가는 더 큰 거잖냐? 그러면은 더 이렇게 위쪽에 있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러면 그때의 기울기만 파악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겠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케이라는 게 기울기가 접했을 때는 k가 뭐라고? k가 뭐예요? 기울기가 접했을 때는 k가 마이너스 일일 때인가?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면 이케이가 마이너스 이일 때인가? 응. 마이너스 이일 때보다는 더 커야 되고 언제보다 작습니다 라는 거냐면 이분의 오 증가할 때 삼 대입하면 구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분의 오분의 구보다 어, 더 작아야겠습니다 라는 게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k의 범위를 구해 줄 수 있어요. 알겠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렇게 그래프를 이동시켜서 이 식을 옮겨서 문제를 해결하는 연습을 반드시 해보세요. 오케이? 그리고 얘가 더 쉬울 수도 있어. 혹시? 얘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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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물 것 같지만 아무튼 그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 이렇게도 한번 풀어볼까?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잖아. 얘도 너희가 한번 풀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잖냐. 그렇지? 그러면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k가 음수일 때랑 k가 양수일 때로 나눠질 거야. K가 음수일 때를 해봤더니 어, k가 음수면 x, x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이케이니까 얘가 영이랑 마이너스 이케이에서 만나거든? 그러면 영이랑 마이너스 이케이에서 만납니다 라는 거야. 영이랑 마이너스 이케이에서 만납니다 라는 거야. 그럼 이때의 값을 우리가 알아. 뭐예요? 마이너스 k를 대입했을 때의 값이에요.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k를 대입했을 때의 값은 뭐가 돼 이게?
뭐가 돼요? 마이너스 k 대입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k제곱이 된가? 응. 그러면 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래? 그러면 우리가 이제 k 값이 이게 실제로 두 점에서 만날 때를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거잖아.
것 같은데. 근데 일보다 일이랑 삼 사이에는 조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라고 삼 사이면 얘가 더 커지는 건데 이게 따질 게 너무 많네.
너무 어려운데요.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 오케이? 어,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 이것보다 더 작아질 때랑 클 때도 나눠줘야 됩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어, 그래서 이 경우로 푼 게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프를 여러 개를 그려보고 한번 판단을 해봐. 뭐가 더 쉬울까라는 판단이 있지 않냐? 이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면서 나름대로 판단해보는 것은 중요한 것 같아요. 오케이? 어, 너무 어려운 것 같으니까 이건 넘어갈게요. 다음 봅시다. 음.
저 죄송한데 커피 한 잔만 사가시면 안 돼요?
뭐라고?
커피 한 잔만 주세요.
시작과 동시에 졸리냐? 미안해.
근데 쌤 솔직히 좀 피곤한데.
미안. 내 수업이 너무 재미없어서 미안해요. 빨리 갔다 와.
아니라고 안 진짜.
빨리 갔다 오라고.
너 뭐하고 놀았냐, 진짜.
마셨나?
물 한 잔 떠와라.
보자. 팔십칠. 두 근 중 하나의 한 근이 이 두 근 사이에 있을 때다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라고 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겠습니다 라는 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요? 그러면 얘도 당연히 어떻게 풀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냐면 여러 가지 방식으로 풀어도 돼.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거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방정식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에서 근이 생기는데 얘 축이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오거든? 그럼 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면 실제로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축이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무엇만 따져주면 충분합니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큽니다 라는 것만 따져주면 충분하겠지.
이게 마이너스 이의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굳이 판별식을 따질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무엇을 통해 확인해 주세요 라는 거냐면 이 그래프를 그려서 y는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k라는 그래프를 그려서 이 그래프를 가지고 근을 판별해 주세요 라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오케이? 어, 이렇게 이제 푸는 방법 첫 번째야. 두 번째는 뭐냐면 당연히 얘를 이렇게 놓겠지.
x 플러스 오엑스는
x, 그렇지. 오엑스는 마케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앞에 있는 y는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오랑 영을 지나치는 그래프인데 마이너스 오랑 영을 지나치는 그래프인데 우리가 이제 실제로 마이너스 뭐랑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의 값을 대입해서 값을 직접적으로 구해보겠습니다. 라는 거야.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의 값을 대입해서 각각을, 각각의 값을 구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얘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육.
와우.
오케이? 그러면 당연히 어, 마, 마케이가 정수야?
그럼 마케이가 마이너스 오네요.
어, 그러니까 K 값은 이 사이에 있어야겠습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정수, 정수니까 마이너스 오.
어. 그래요? 그 다음에 당연히 어떻게 푸는 것도 있을 거냐면 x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k라고 놓아줄 수도 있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y는 x의 제곱이라는 그래프하고 y는 x의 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이 그래프하고 얘가 이제 실제로 어떤 범위에서 신경 쓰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이 사이에서 얘랑 만나야 되는 거거든. 이거는 실제로 어렵다. 왜냐면 기울기를 알아야 돼. 이 직선이 얘보다 더 급할까 아니면 덜 급할까 라는 거잖냐. 근데 사실 더 급하단 건 알아. 왜? 우리 수투까지 배웠으니까. 미분했을 때 마이너스 이에서 기울기 뭐예요? 마이너스 사잖냐. 이때 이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야. 마이너스 오는 더 급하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걸 아는데 우리가 고등수학 상황에서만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하면 이걸 모르니까 여기서 따져줄 게 좀 더 많겠지. 오케이? 얘가 접하는 K값을 구해주는 건 첫 번째가 돼야 돼. 접했을 때의 x의 값. 그러니까 완전제곱식이 됐을 때의 x의 값은 뭐가 되냐면 이분의 오야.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러니까 얘를 완전제곱식으로 만들려면 x 플러스 이분의 오의 제곱은 영이라는 식이 되겠습니다. 라는 것 때문에 접하는 순간에 x의 값은 마, 뭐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당연히 접하는 순간에 기울기는 더 크지 않냐? 그래요? 기울어진 정도는 더 커. 기울기는 더 작은 값을 가져도. 어, 그러면 이 양 끝의 값만 대입해서 k값을 구해주면 충분합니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오케이? 그러면 지금 내가 접하는 순간들을 찾을 때 어떻게 찾았냐라는 것은 이렇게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서 찾거나 아니면 판별식 d가 영이 됩니다 라는 걸로 찾았다라는 거지. 그때의 x값을 가지고 나름대로 고민해 주어야 합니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오케이? 어, 너희들이 이제 어떻게든 그래프를 가지고 고민해 보세요 라는 게 여기에서 목표예요. 알겠어요? 어, 이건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이 단원에서의 목표, 이 단원 있잖아요. 이 단원의 이름이 뭐냐면 실제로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이라는 단원이거든. 교과서에서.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을 이 차 함수를 연결해서 어떻게 해석해 줄 수 있을까요? 라는 얘기를 묻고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럼 당연히 너희들이 이 차 함수를 그려서 그래프를 그려서 방정식을 생각해 주세요 라는 얘기가 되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 해는 교점의 x좌표와 같습니다 라는 거니까 어떻게든 변형시켜서 만들었더니 두 개의, 두 개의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 되겠습니다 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끝난 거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아니야, 할 게 많아. 어, 서로 다른 두 근 중 적어도 한 근이, 적어도 한 근이 여기 사이에 존재할 때 K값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거든. 그럼 적어도 한 근이지 않냐.
살짝 어렵더라고요.
그래요? 그럼 얘도 똑같이 생각하자. 오케이? 똑같이 생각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적어도 한 근이 존재한다라는 것은 교점이 존재합니다라는 얘기로 바꾸어서 해석할 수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그래프랑 x의 제곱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랑 마이너스 k로 표현할게요. 이렇게 해야 계산이 좀 더 편할 것 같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얘가 영이랑 일을 지나치는 그래프가 되는 건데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래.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래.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뭐가 나와? 구, 삼이니까 십이.
십, 십이요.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뭐 나와요?
일.
어, 육이 나와요.
일.
이 대입 육 나와? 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아, 말보다.
이 나와요? 응. 여기 이 대입하면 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 그래프, 이 사이에서의 그래프거든? 이 사이에서의 이 그래프하고 무엇이? y는 마이너스 k라는 직선이 뭐만 생기면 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좀, 아.
교점만 생기면 충분합니다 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러면 k의 범위를 어떻게 따져주겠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냐면, 그렇지.
좀 열한 개네요.
마이너스 십이부터, 이 십이부터 얘까지.
마이너스 사분의 일까지.
오케이? 이분의 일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온가? 그래요? 어, 그러면 k의 값이, 마이너스 k의 값이 뭐보다는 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
열한 개. 십이보다 그냥, 그냥 작아야 되나?
십이보다는 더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요?
같으면 안 되죠.
아, 사이에 있는 거요?
네.
그렇지.
열두 개 아니야?
얘보다는 더 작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 k값의 범위가 명확하게 나왔으니까 해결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와.
있지. 오케이? 어, 적어도 한 근이다 라는 것은 그냥 만나는 교점이 존재합니다 라는 얘기니까 항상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해 줘야 돼.
오케이.
알겠지? 응.
삼천분
다음 봅시다.
끝난 것 같은데.
오백구십육 번 봅시다. A값과 관계없이 항상 해가 존재할 때거든. 그러면 우리가 이 얘기도 똑같은 얘기야. 이 함수가 이 직선보다 더 밑에 있게끔 만들어, 밑에 있거나 같게끔 만들어주세요 라는 거잖냐. 그래요? 그러면 이 함수는 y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사라는 이 함수, 일하고 사에서 많은 이 함수인데, 얘가 k, k, 영을 지나치면서 기울기가 a인 직선이 있을 거란 말이다. 기울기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어. 모든 실수니까. 오케이? 무조건 밑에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라는 건데, 봐봐. 지금 이때는 있거든? 봐봐. 여기 있잖냐? 이때는 있잖냐? 더 밑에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냐, 여기에. 그지?
이렇게 되면
근데 그렇지. 얘가 어떻게 되면 없습니다 라는 거냐면, 얘가 이렇게 되면 없어요.
그럼 일이랑 사 사이여야 되겠네요.
그렇지. K 값은 어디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라는 게 딱 보이냐면, 얘는 이 사이만, 이, 어이구, 어이구. 얘는 이 사이에만 있, 있기만 하면 충분해.
끝났네요.
그래요? 어, K는 이라고 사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야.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하면 충분하겠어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식으로 푸는 문제가 절대 아니야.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석을 해주겠습니다 라는 게 우리의 목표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음, 다음 봅시다. 식으로 풀고 있으면, 풀고 싶으면 풀어도 돼.
너무 쉽네요.
어, 다음 이거 봅시다. 아, 이런 것은 좀 방법이 없어. 음,
어떤데요?
실수 A를 없앱시다. 오케이? 실수 A를 없앱시다. 실수가 이제 미지수가 너무 많은 것들은 없앨게. 정수인 해니까 x, y가 지금 뭐야? 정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겠지? 두 개를 뺄게요. 두 개를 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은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정수 조건 때문에 곱은 정수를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오케이? 곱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것은 이걸로 x, y를 묶을 수 있고 x 마이너스 y를 묶어줄 수 있네요. x 마이너스 y로 묶었더니 x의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두 배의 x 플러스 y가 나오네요. 얘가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둘 다 일일이거나 마일 마일이어야 돼요.
그럼 정수는 그렇지, 얘가 일, 일이거나 마일, 마일인 x, y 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잖냐.
끝났네요.
그 다음 이제 x, y 값을 대입해서 a 값을 구해주면 되겠지.
네.
이렇게 해결하면 돼요. 오케이? 정수 조건이 들어있으면 이걸 부정방정식이라고 하셨냐. 오케이? 주어진 방정식, 이게 이제 이렇게 미지수가 방정식의 개수보다 더 많은 경우 있잖냐.
오케이? 이런 경우는 부정방정식 정해지지 않는 방정식인 거야. 이런 경우는 나름대로 정수 조건이 있다면 곱해서 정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것을 이용해서 해결하겠습니다 라는 게 돼야 돼요.
예.
오케이? 응. 또 없나?
진짜 끝났어요, 이제.